안녕하세요. 점순이네 다육세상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인데 제가 아이고 압델코리를 얘가 뭔 짓을 하나 보려고 나, 봤더니 얘가 뭔 짓을 하는 게 아니고 얘가 뭔 짓을 하는 게 아니고 아픈 거였어요. 죽어가는 건 죽어가는 건지도 모르고 잘라줍니다. 시원하게 잘라줍니다. 이야, 진짜. 아, 이거 뭐 닦아야 되겠다. 휴지나, 휴지 갖고 올까? 이거 어디가 괜찮은지 모르겠네. 이거 아니, 이거 지금 진짜 위에가 새까매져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잘랐어요. 제가 괜찮은 부분까지 자르려고 했는데 이니 아니 아이고 세상에, 얘가 이게 뭔 짓이래. 뭔 말이 뭔 말이에요 이게. 일단 위에 검정색 부분을 잘라냈어요. 그러니까 얘가 막 치유하려고 막 진을 막 내뿜는 거 있죠. <gasps> 세상에, 미안하다 얘야. 어떡하니? 너 이렇게 아파서 어떡할 거니? 응? 너 이렇게 아파서 어떡할 거냐? 응? 단면을 깨끗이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잘라주었고 위에다가 얘가 막 진이 나와서 지가 막 그냥 알아서 막 치유를 하는 것 같은데 위에다 마데카솔 뿌려주려고 그랬거든요. 발라줘야 되겠다. 이렇게 덕지덕지 마데카솔을 덕지덕지. 아이고, 압델쿠리가 요런 면이 있긴 있네요. 아니, 멀쩡한 애였다가 갑자기 이렇게 위에가 새까매져서 저는 이제 무슨 뭐 애가 뭐 꽃이 피우거나 뭐 이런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꽃이 하나도 안 피고 성장하는 것도 아니고 죽어가는 거였더라고요. 이렇게 잘라보면 옆으로 이렇게 자구가 나올지 아니면 위로 다시 클지는 아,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음, 진짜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일단은 요렇게 잘랐어요. <laughs> 어떻게 될지 나중에 또, 어, 보여드릴게요. 네.